보시는 바와 같이 당진시 곳곳에 설치된 시선유도봉이 부러진 채 도로변에 방치돼 있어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주요 도로에 설치된 시선유도봉이 끊임없는 보수 비용으로 예산 먹는 하마로 전락해 이에 따른 특단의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차선 식별과 중앙선 침범을 막기 위해 도로 중앙선과 커브길 등 곳곳에 설치된 시선유도봉은 그동안 교통사고 예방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부드러운 재질로 파손되는 사례가 잇따라 지자체들의 고민거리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파손된 시선유도봉을 보수하지 않아 차량 흐름을 방해하는가 하면 교통사고의 원인이 돼 지자체들의 예산과 시민들의 혈세 낭비의 원인이 됐는데요. 시선유도봉은 현재 폴리우레탄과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차량이 부딪히더라도 차체 손상이 거의 없어 초보나 일부 운전자가 운전 중 시선유도봉을 들이받거나 밟으면서 수시로 파손되고 있습니다. 일부 차량들의 경우 차선을 넘기 위해 고의적으로 유도봉을 밟고 지나가거나 불법 유턴을 일삼는 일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세금으로 설치된 파손되어 있는 시선유도봉들이 당진시의 잘못된 관리와 올바르지 않은 시민의식을 보여주는 듯 하는데요. 교통 안전을 위해 시의 시선유도봉 재정비 등 발빠른 대처는 물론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JIB 뉴스 홍미소입니다.